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바쌤입니다. 자, 오늘 한국도로공사 자기소개서 한번 같이 써볼 겁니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아시죠? 항목 분석하고 예상평가지표하고 작성 전략은 유튜브에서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가시면은 블로그로 가실 수 있죠. 여기서 작성 템플릿하고 작성 예시가 올려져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우선 도로공사 자기소개서 작성 핵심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적부죠, 맞죠? 적부니까 이제 서류 전형에서 평가가 안 된다는 말이고, 면접 전형 평가 때 활용되도록 작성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자기소개서 질문을 잘 살펴보시면요, 이건 대놓고 나는 직업 기초 능력을 평가할 거야 라고 설계가 된 문항들입니다. 보통 기관들마다 이렇게 자기소개서가 직기초 중심으로 설계가 돼 있다면 이 면접 문항도 직기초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면접 평가표도요. 그래서 면접 시에 우리가 유리하도록 작성을 하려면은 이 면접 때 평가위원들이 자기소개서 다 안 보죠, 맞죠? 보통 첫 줄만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첫 줄에다가 나는 이런 직기초의 평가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걸 두괄식으로 때려놔야 됩니다. 이것이 이번 자기소개서 작성하실 때 핵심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항목 1번으로 가볼게요. 여러분들이 이 항목을 보시고요, 팀워크 아니에요? 뭐 목표가 있으니까 팀워크 아닙니까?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요 밑에 꼬리 질문을 보면요, 이것은 조직 이해 능력을 평가하는 겁니다. 이게 왜 조직 이해냐? NCS 조직 이해 능력이에요. 이 대표적인 평가 지표가 세 가지가 경영 이해, 체제 이해, 업무 이해예요. 경영 이해는 조직의 목표를 이해하는가, 체제 이해는 조직의 규칙, 규정, 특징, 문화 이런 걸 이해하는 건데, 이 첫 번째 꼬리 질문이 딱 그거죠. 목표 이해, 성과, 문화, 비전 이런 거 이해하는 거죠. 그러니까 꼬리 질문 1번 자체가 경영 이해와 체제 이해를 평가하겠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1-2번 이 업무 이해가 조직 전체, 조직의 목표에 대해서 자신의 역할과 업무를 인식하고 있는가, 이걸 평가하게 되는데, 딱 꼬리 질문 2번에 보면은 업무 책임 이런 말이 나오죠. 그래서 이 꼬리 질문 2번 자체가 업무 이해를 평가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즉 2번 항목 1번은요, 철저하게 조직 이해 능력을 평가받을 수 있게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조직 이해 능력 높게 평가받는 법 간단합니다. 나는 조직의 목표를 알고 여러분들이 팀으로 어떤 활동을 했던 경험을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조직의 목표를 이해했다. 그리고 이 조직의 목표 달성할 때 막 노력을 할 겁니다. 근데 그 노력의 과정에서 팀의 특징을 나는 이해하고 수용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노력을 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고, 팀의 목표가 있을 거고 그 목표에 따라 나는 역할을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가진 역량을 발휘해서 목표 달성하는 데 기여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특히나 중요한 게 이제 능력의 발휘인데 이게 면접 때 활용된다고 봤을 때 여러분들의 직무 능력을 평가하는 참고 자료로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 발휘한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능력을 발휘해서 문제를 해결하거나 목표 달성에 기여하는 내용이 돼야 되겠죠. 그 능력 발휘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직무 기술서를 확인하셔가지고요. 이 지식 부분, 여러분들 직무와 유관한 지식이나 기술을 발휘한 내용으로 작성을 하십시오. 이렇게 작성해야지 면접 때 조금이라도 면접관들이 참고할 자료가 많아지겠죠. 그럼 작성 플로우, 자, 설명을 드리면은 첫 번째 저는 무조건 두괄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면접위원들이 읽었을 때 첫 줄만 딱 읽어보더라도 아, 이 사람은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직업 기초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 이게 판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조직이나 팀에서 어떤 목표를 갖다가 내가 인식해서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능력을 발휘해서 어떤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좀 길긴 하지만 이 내용이 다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상세 기술입니다. 어떤 목표가 있었고요. 그 과정에서 조직의 특성과 특성 이해하는 부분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나의 역할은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역할을 잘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전문성을 발휘를 했고요. 그래서 기여를 했겠죠. 그리고 입사 후에도 이런 조직 이해 능력을 발휘하겠습니다로 마무리하시는 겁니다. 자, 작성 예시 볼까요? 어떤 조직에서 어떤 행사죠. 역할로, 자, 자원봉사자로 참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발휘한 능력, 문서 작성 능력이고요. 그 다음에 목표는 관람객 모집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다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세하게 풀기 시작하겠죠. 어떤 목표가 있었다. 이제 조금 설명을 해주고, 제 역할은 관람객 안내하고 모객이었는데, 자, 조직의 특성 간단하게 설명하면 됩니다. 나는 이 조직의 특성을 알고 있다 라고 하는 것만 보여주면 되니까, 행사 진행 인력이 자원봉사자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 그리고 참여 목적이나 이런 것들, 의사소통 방법도 다 달랐다. 요런 것들, 이 참여한 조직의, 그 조직의 이 특성에 대해서 이해한 내용이 들어가면 됩니다. 뭐 분석하고 그런 내용까지는 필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역할 인식을 한 게 모객을 목표로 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홍보물을 내가 잘 만드니까 이런 역할을 내가 하면 좋겠다라고 인식을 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엔 어떻게 이 역할을 잘 수행해서 목표를 달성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게 되겠죠. 뒷내용은 제가 블로그에 마련해 놨으니까 참고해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도로공사의 이제 직무기술서의 특징이 뭐냐면 문제 해결 능력, 논리력, 사고력, 그 다음에 정보 분석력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평가합니다. 그거의 일환으로 이제 나오는 게 항목 2번이에요. 항목 2번에서는 뭘 평가하냐면 문제 해결 능력 중에서 사고력을 평가를 합니다. 뭐 갑자기 뭔 사고력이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겠죠. 문제 해결 능력의 이제 사고력은 세 가지가 있는데 비판적 사고, 논리적 사고, 창의적 사고예요. 그 중에서 이 항목에서 평가될 것으로 예상되는 건 논리적 사고하고 창의적 사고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논리적 사고는 객관적으로 분석 가능한가? 그러니까 자료, 신뢰할 수 있는 자료를 가지고 그 자료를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가? 그리고 창의적 사고는 뭐 새로운 방법을 고안하는 것도 있지만은 보통 다양한 대안들을 검토하는 걸 창의적 사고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만 대안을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대안을 유불리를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꼬리 질문 보면은 이제 의사결정, 요게 판단이죠. 그런데 뭘로 판단한다? 자료들로 판단을 한다. 그리고 꼬리 2-2 고려했던 대안들과 그 대안들 많이 고려했니 이거잖아요. 맞죠? 그리고 최종 결정에 어떤 근거로 했는가? 요게 이제 타당성을 따지는 거죠. 신뢰성 있는 자료로 분석해가지고 타당성을 따졌는가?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말은 어렵지만 이것은 논리적 사고와 창의적 사고를 평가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상평가 지표는 제가 굉장히 어렵게 설명을 했는데 작성 전략 간단해요. 저는 의사결정 과정에서 객관적인 자료를 활용했고요. 그것을 통해서 판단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개 대안들을 고려했고 이 업무의 목표 달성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객관적인 판단 기준을 만들어서 대안을 평가했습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자, 이것만으로 잘 모르겠죠. 작성 예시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작성 예시 보여드리기 전에 작성 플롯부터 보여드리면 두 가지씩에 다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저는 객관적으로 자료들을 취합해서요, 이걸 분석해서 여러 개의 대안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게 평가 지표가 다 들어가게 적는 거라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상세 설명입니다. 제가 어떤 업무를 받았고 어떤 역할을 했습니다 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나는 객관적인 자료를 취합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기준을 제시해서, 그러니까 팀의 목표와 관련된 기준을 만들어 가지고 대안들을 객관적으로 유불리를 파악했고 선택을 했습니다. 요렇게 스토리를 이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입사 후에는 이 경험을 어떻게 활용하겠습니다. 사실 뭐 5번 같은 경우에는 빠져도 됩니다. 글자 수의 압박이 있다면요. 자, 그러면 이 작성 플롯을 가지고 어떻게 적느냐? 자, 예시 보여드리면 이렇죠. 어떤 데서 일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목적이 이런 업무를 받았습니다. 업무를 받았는데 그 과정에서 객관적 자료를 수집하고 그 다음에 이 목표에 따라서 타당한 대안을 선택한 경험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그냥 두괄식으로 다 때려 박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간단하게 상황 설명을 해야 되겠죠. 제가 10명이 회의할 수 있는 근처 장소를 섭외하는 업무를 했습니다. 이런 걸 꼭 뭐 인터넷에서 회의 장소 섭외하고 이런 게 아니라 친구들끼리 놀러 가는데 이제 여행지 선정이나 이런 걸 데이터를 활용했던 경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뭐 인턴 경험 같은 게 아니라도 괜찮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업무를 내가 담당을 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추가 이제 정보들을 갖다가 제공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간다고 했죠? 객관적 자료. 객관적이라는 건 내 생각이 아니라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그래서 우선 자, 이 회의 장소들을 검색을 했죠. 맞죠? 그리고 인터넷에 있는 거는 사실 객관적인 정보가 아니잖아요. 맞죠? 사실 뭐 가격 같은 거 뭐 회의실 이제 섭외를 하는데 인터넷에 나와 있는 게 10만 원인데 실제로 전화해 보면 12만 원, 13만 원. 특히나 요즘같이 물가 상승률이 높을 때는 인터넷 정보가 정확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직접 전화해서 물어봐야 됩니다. 요런 게 객관적인 자료 취합을 위한 노력입니다. 그러니까 자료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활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활동들을 통해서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자료 정리를 했으면 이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느냐? 내가 좋다는 기준도 아니고 일반적으로 좋다는 기준도 아닙니다. 목표에 따라요. 여기서 회의의 목표가 뭐죠? 회의를 성공적으로 치르는 겁니다. 그러면 회사에서 성공적인 회의 진행을 위해서 조건들을 만들었고 이 조건대로 판단하는 게 바로 좋은 대안의 선택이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뒷내용은 제가 블로그에 공개를 해놨으니까 보시면서 이해하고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목 3번 바로 갑니다. 항목 3번은요. 이거는 무조건 협상 능력이에요. 대놓고 협상 능력입니다. 요 꼬리 질문까지 다 협상 능력이에요. NCS 대인관계 하위 능력 중에 협상 능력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 협상 능력의 뜻은요. 업무 수행 과정에서 협상의 쟁점 사항과 상대 전략 평가를 하고 그걸 갖다가 종합해가지고 최적의 협상 전략을 선택해서 협상을 한다. 요게 협상 능력인데 그대로죠. 맞죠? 입장 차이가 뭐예요? 쟁점입니다. 합의안 도출 프로세스, 그러니까 최적의 협상 전략을 선택했는가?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합의안, 이제 최상의 결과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항목 3번은 이거는 협상 능력을 평가하는 거다. 이건 100%입니다. 작성 전략 간단합니다. 협상 능력이 평가 지표가 이렇다고 했죠. 그래서 쟁점 파악하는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상대방과 어떤 부분에서 이견이 발생했는지 분석을 했다. 자, 요거와 그 다음에 협상 전략을 세워서 협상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주장을 했는데 그리고 나를 어떻게 설득하려고 했는데 요걸 갖다가 분석해서 상대방이 받아들일 만한 제안을 했다라고 이 전략적 협상을 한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이 설득의 결과 있죠. 그 결과가 우리 팀하고 상대 모두 다 이득이 돼야 됩니다. 무슨 소리냐면 나가 있어요. 나가 있고 상대방이 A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걸 많이 써요. 나의 이익은 극대화시키고 얘는 손해를 봤다. 혹은 이익이 별로 없었다. 내가 더 이득을 봤다. 이렇게 쓰시는데 이렇게 쓰시면 큰일 납니다. 협상 능력에서 최적의 결과라는 건요. 누이 좋고 매부 좋고예요. 나도 최상까지는 아니지만 요 정도 이익을 보고 A도 요 정도 이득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둘 다 100% 만족하는 건 아니지만 둘 다 만족을 해야 돼요. 이게 최적의 결과입니다. 이런 결과를 낸 경험을 말씀하셔야 되겠죠. 작성하셔야 됩니다. 자, 작성 플롯은 그러면 두괄식, 역시나 두괄식입니다. 내용 다 때려 박아야 되겠죠. 평가될 만한 내용. 저는 객관적으로 쟁점 파악했고요. 상대 전략 파악에서 최적의 결과를 도출한 경험이 있습니다. 두괄식으로 다 때려 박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세 기술이죠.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데 내가 이 상대방과의 어떤 부분에서 견해 차이가 있는지 파악하려고 노력했다라는 부분이 들어가면 되고요.
그래서 이 상대의 주장을 분석해 보니까 이러이러한 협상 전략을 취하는 게, 그러니까 어떤 제안을 하는 게 협상이 유리하겠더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전략 다 짜고 협상 시작했고 설득 완료했고 최적의 결과, 나도 만족하고 상대방도 만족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입사 후에 활용하겠습니다. 5번은 생략돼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플롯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예시 바로 가봅시다. 자, 처음은 뭐 별 내용 없죠? 이 내용 다 들어간 겁니다. 이 쟁점이 있었고 동아리방 배정이라는 이제 의견 차이가 있었고 상대의 협상 전략을 파악해서 만족할 만한 최적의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식으로 평가 요소들 다 때려 박은 겁니다. 그래서 상황 이제 제시를 하는 거죠. 1층 동아리 방을 두고 이제 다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장과 그 회장과 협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이제 쟁점 파악해야 되겠죠. 사실 뭐 1층을 서로 동아리 두 개가 1층을 새로 나온 이제 1층을 사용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 협상이 진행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견해 차이가 있고 상대방이 왜 저런 생각을 하고 저렇게 주장하는지 파악을 했다는 내용이 들어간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대방 주장에 대해서 분석을 계속 하는 겁니다. 우리 동아리는 공간이 부족해서, 인원에 비해서 공간이 부족해서 옮기려는 거고, 상대방은 운동 동아리인데 장비 적재를 할 공간이 부족했다. 그래서 1층 동아리실 앞에 사물함이 있었는데 요걸 갖다가 요것 때문에 옮기려 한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러니까 1층 동아리 방을 원한다는 건 똑같아요. 그것 때문에 갈등이 생겼는데 사실 목적은 좀 다른 거예요. 우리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동아리 원이 많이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공간 확보가 내부 공간이 필요한 거고, 이 상대방 측은 어때요? 상대방 측 같은 경우에 1층 밖에 있는 그 사물함을 쓰길 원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협상하면 됩니까? 사물함 너희 해. 동방은 우리 가질게. 이거면 되겠어? 이렇게 이제 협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상대방이 원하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 일치되는 최적의 도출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사례를 쭉 적은 거예요. 자, 이 뒷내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블로그에 정리가 돼 있겠죠. 자, 확인하셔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항목 4번입니다. 마지막 항목이죠. 요즘 4개짜리 아니고 한 6개, 8개짜리 하다 보니까 4개짜리 굉장히 짧게 느껴지네요. 자, 항목 4번인데 항목 2번과 마찬가지로 문제 해결 능력 평가하는 건데 조금 결이 달라요. 조금 결이 다른 게 분석력 평가하는 겁니다. 사실 뭐 NCS에 분석력이란 건 없는데 논리적 사고를 평가한다고 보시면 돼요.
평가 기준은 간단해요. 문제 처리하는 데 있어서 타당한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판단하고 문제를 해결했는가. 그래서 분석력이라는 건 타당한 근거를 바탕으로 판단하는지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지 그걸 갖다가 중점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래서 항목 4번 같은 경우 굉장히 작성 전략 같은 경우 간단한데 인과관계 파악을 위한 노력이 들어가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한테 과제가 주어졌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거 들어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원인이 될 수 있는 거, 어떤 문제나 오류나 뭐 이런 게 발생을 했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런데 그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들을 갖다가 하나하나 확인해 나갔다. 그러니까 원인이 될 수 있는 걸 예상하고 실제 그게 원인이 맞는지 아닌지 정확하게 분석을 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분석된 원인을 바탕으로 원인 제거해서 문제 해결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작성 플롯도요. 이 어떤 문제를 정확한 분석으로 해결한 경험이 있다라고 하시고 문제가 발생했겠죠. 맞죠? 문제가 발생한 다음에 원인이 될 수 있는 것들을 갖다가 예상해서 하나하나 하나 파악했다. 자, 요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요 부분을 쓰시고 그래서 원인이 분석됐을 거 아니에요? 그걸 적용해 가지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입사 후에 활용하겠습니다. 이런 플롯으로 작성하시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3번입니다. 원인이 될 수 있는 걸 하나하나 파악했다는 내용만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래서 두괄식으로 요런 이제 과제가 있었는데 문제를 발견해서 정확한 분석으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자, 두괄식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문제가 발생됩니다. 통계치 조사를 하는데 이 조원들이 통계치 조사를 해줬는데 합계가 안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2020년도와 통계치가 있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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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맨 마지막 합계가 맞아야 되는데 요 세 개를 합쳐도 아무리 봐도 합계가 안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문제의 발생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제 뭐합니까? 원인이 될 수 있는 걸 하나하나 파악합니다. 그래서 예상을 하죠. 한 세 가지 정도 원인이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다. 합계치가 통계치의 일부분만 합하는 경우, 그 다음에 뭐 단위가 다른 경우, 그 다음에 단순 계산 오류일 경우 세 가지를 갖다가 예상했고 이걸 하나하나 확인했다. 그래서 이 확인이 된 거죠. 중장비와 같은 특수 목적 차량의 통계가 그전에는 반영을 해버렸고 2020년도에는 반영을 안 해서 통계가 안 맞았다는 거죠. 그래서 원인 파악했습니다. 그 다음 뭐죠?
네, 이 원인 파악했으니까 원인 파악한 것 바탕으로 문제 해결하면 되는 겁니다. 이 뒷내용이겠죠. 자, 그래서 이 뒷내용은 블로그에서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작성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항목 4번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3번입니다. 몇 번씩 읽어보고 비슷하게 여러분들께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